약 복용할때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. 약을 제때 먹는데도 효과가 없거나 부작용이 생긴 적 있으신가요? 그 이유 바로 음식 때문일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약 먹을 때 피해야 하는 음식 확인하세요. 첫째, 자몽입니다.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경고하는데 자몽은 간의 대사를 방해해 혈압약이나 항생제 효과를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. 둘째, 카페인 음료. 커피, 녹차, 에너지 음료는 진정제나 철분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유제품. 우유, 치즈 같은 유제품은 일부 항생제와 만나면 흡수율이 크게 떨어집니다. 넷째, 짠 음식. 대한고혈압학회에 따르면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혈압약, 이뇨제 효과를 약하게 만듭니다. 다섯째, 알코올. 술은 간에 큰 부담을 주고 대부분의 약과 충돌의 위험을 높입니다. 약 드실 때는 반드시 물과 함께, 그리고 의사 약사 안내를 꼭 지키셔야 안전합니다.